안녕하십니까. 김기문의 시사이슈 시작합니다. 최근에 전 문재인 정부 시절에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임명된 전현희 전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요 분에 대해서 감사원에서 감사가 있었고, 감사위원회에서와 감사원 사무처장 간에 무슨 다툼 비슷한 그런 것이 있었는데요. 사실은 이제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제 물론 그 개인으로 봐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전 정권에 대한 탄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충분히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변론을 하고, 행정심판위원회를 관장하는 기관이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안에 이제 별도로 행정심판위원회를 담당하는 그런 조직을 두고 있죠. 그래서 전현희 의원이 국민권익위원장이 되고 나서 전 제20대 국회 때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담당하는 행정심판을 법제처로 이관하겠다라고 해서 정부안으로 제출이 되었습니다. 그게 되었던 것이 현재 21대 때네요. 21대 때. 현재도 그 법안이 그대로 지금 국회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여러 가지 쟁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행정심판 제도는 단순히 적법성에 따른 행정집행을 담보하고자 하는 것보다는 법률이라고 하는 것도 시대에 따라서 변화가 돼야 되고 할 필요가 있을 때, 또한 형평성을 맞게 운영하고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법조항이 고정되어 있음으로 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위법함과 부당함을 심사를 해서 그 중에서 구제를 해주자는 취지가 행정심판 제도입니다. 그래서 행정심판 제도는 헌법에 따라서 정해진 그러한 제도고요. 우리나라가 1948년에 정부 수립한 이후에 행정심판 제도는 약간의 명칭 차이만 다르게 되어 있을 뿐 계속 행정심판이 유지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행정심판은 말 그대로 헌법 제107조 3항에 따라서 재판의 전심 절차로 진행하고 법률의 재판의 절차를 정하도록 하고 재판 절차는 사법 절차가 준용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중앙행정기관이 처분한 행정처분에 대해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분장을 하고, 다만 헌법기관이 있습니다. 헌법기관들에 대해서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하지 않고 따로 이 각 헌법기관별로 행정심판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국무총리까지만 그렇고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따로 행정심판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행정심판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제가 이 행정심판 제도를 언급을 하고자 하는 이유는 행정심판은 국민의 권리 침해나 이러한 부당한 행정행위로부터 신속하게 구제를 해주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위법한 행위로 발생한 처분에 대해서도 심사를 해서 좀 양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조금 감경을 해주는 처분을 감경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100일 운전면허 정지 이러면은 50일로 깎아준다든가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행정심판 제도입니다. 현재 특히 행정심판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나 운전면허 정지 처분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음주운전이 상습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심지어는 차량에 음주운전 경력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음주 측정기를 달아서 검사가 통과가 된 경우에 운전할 수 있게 하도록 하는 장치를 만들어 부착시키자는 그런 주장까지 해서 국회에 현재 법률안으로 제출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정심판 제도를 보면 이러한 요건에 불구하고 좀 개선의 필요성이 있다, 제도 개선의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현재 전현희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도 행정심판제도를 개선하겠다는 그런 발표를 한 일이 있습니다. 올해 발표를 한 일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 그 감사원이 지속적인 그러한 어떠한 조사라든가 이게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면서 현재 그러한 행정심판 제도 개선에 힘을 쏟지 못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것이 좀 문제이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행정심판 제도를 외국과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는 행정심판은 행정기관 내, 즉 국민권익위원회라고 하는 준행정기관이죠. 국민권익위원회는 일종의 독립위원회 성격으로 해서 위원회에서 심의 의결을 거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각 행정기관과 같은 독임제 행정기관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으로 되어 있는 중앙행정기관이죠. 그래서 행정부처 정부조직법에 따른 행정기관에는 들어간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행정심판위원회의 개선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우선 행정심판이 범위가 굉장히 폭넓다. 그리고 특별 행정심판이 많이 설치가 돼 있다. 또 하나는 일반 행정기관 해가지고 각 시군, 시도청에서 집행한 행정처분에 대해서 각 시도청 소속으로 설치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재결을 거쳐서 종결이 되는 거죠. 뭐 일반 행정심판위원회인 시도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재결을 거친 거에 불복할 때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로 가는 것이 아니고 바로 소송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한 점이 있고요. 또 그래서 행정심판위원회를 보면 헌법기관 외에도 많은 행정심판이 있고, 뭐 조세, 해양 사건, 뭐 이런 거, 뭐 노무, 뭐 회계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행정심판 기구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 다양하다 보니까 이것을 행정심판을 판례 비슷한 식으로 재결이라고 하는데, 재결례를 형성해서 어떠한 그 모범 답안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없고, 한마디로 뭐 중앙이라든가 각 별도의 각 지방의 일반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처분한 결정이 다른 지자체 소속으로 설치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례에 의해서 적용이 된다고 하면 조례는 법률과 동의의 그러한 법 정립작용에 의해서 된 것이기 때문에 준법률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특별하게 취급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법률이나 조례에서 정한 기준에 의해서 처분을 했는데 그 기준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든가 이런 부분이 있을 때 행정심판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은 다른 뭐 마치 재판처럼 재판도 뭐 각 재판장마다 또는 단독 판사마다 그런 많은 판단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외국의 사례를 보면은 뭐 프랑스 같은 데가 행정재판을 강화해서 별도로 떼어내서 행정기구 내에 이제 행정재판소를 따로, 우리나라의 행정재판, 행정소송과 달리 행정기구 내에 그러한 특별한 재판기관을 법관으로 구성을 해서 두고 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법률에도 재판 절차를 준용하라고 그랬지 판사를 뭐 행정기관에 배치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그거는 또 사법기관의 독립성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차치하고 헌법기관, 현재 헌법기관을 제외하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설치되어 있는 것을 제가 볼 때는 조금 격을 높여서 대통령 소속으로 하는 별도의 행정기관으로 독임제가 아니고 이제 위원회 시기에 행정심판위원회로 둔다면은 대통령 소속의 정부위원회나 각 부처 청이 처분한 행정행위에 대해서 보다 공정하게 대통령이 개입만 안 하면 되는 거죠. 대통령이 그러한 위원 선임에 대해서 독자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에 의해서 위원을 선임하도록 하고, 또 회의 구성을 회의를 개최함에 있어서 뭐 풀에서 뭐 이렇게 심지 뽑기 하듯이 이렇게 해서 하고, 또 하나는 그렇게 해서 방식을 다양하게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현재 행정심판위원회를 보면은 뭐 당해 사건이 전혀 당해 사건하고 전혀 무관한 다른 전문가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소지들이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수사다 그러면은 수사 전문가들이 들어가는 것처럼 그 관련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공정하게 심의를 하고, 그러면서도 행정 전문가인 행정사라든가 변호사, 또한 전에 행정 업무를 수행했던 사람, 그런 전직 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감으로써 보다 공정하고 객관성을 높일 수 있고, 또한 전 행정부처청을 아우를 수 있는 대통령 소속으로 행정심판위원회가 들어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민권익위원장인 전현희 의원은 법제처에다 이관을 해서 법제처에서 해야 된다라고 해서 했습니다만, 법제처는 법 정립을 하는 기관인데 법의 포용성을 높이는 행정심판위원회가 같은 기관에 들어간다? 이건 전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국회에 반대를 한 일도 있고, 입법예고를 한 일도 입법예고에 반대 의견을 낸 일도 있고, 현재 그 안은 사실상 사문화가 됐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소속인 정무위원회에서 전혀 다루지 않고 있고, 무슨 심사 보고를 설사 한다 하더라도 이미 심사 보고 안에 정무위원회 그 검토 보고한 수석 전문위원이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어떻게 법제처의 법 정립작용을 하는 기관 내에 행정심판을 담당하는 기관이 같이 들어갈 수 있느냐, 이거는 전혀 맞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과, 법제처는 정부 전 부처청의 법 정립을 총괄하는 기관인데 여기에 행정심판까지 들어가면 업무가 너무 과중해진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행정심판 제도 개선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김기문의 시사 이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